아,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데 님들. 아, 개입 좋아요. 님들 저녁에 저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데. 아, 맛있겠다. 벌써부터 배가 고프네. 만시간이라니요. 그 존나, 아, 그 개 유언비어에 믿지 마세요. 토구네. 개꿀이다. 그 옛날부터 그 막 만시간 그, 아, 오래 걸려. 만시간 유언비어 믿지 마세요. 좀 던지나 보다. 아, 오래 걸려. 왜 이래? 근데 개입 돌아주나? 개입 왜 돌아주지? 호재 좋아요. 여기 3명 있다. 올라가야 돼, 한 명은 무조건. 이거 올라가야 돼요. 맞더라도. 밑에서 개입해서 도는 것 자체가 손해야. 에이스 잘한다. 어디서, 그니까 그거 어디서 들었어요? 그러니까 그런 소문이 존나 많이 돌아. 뭐야 이거? 두 명이었네? 내가 풀타임에 만 시간은 그 유언비어가 개소문이 존나 많이 돌아요. 저 만 시간까지는 안 돼요. 물론 풀타임 많긴 한데 저도 제 풀타임을 잘 몰라요. 아, 개 고인 거는 맞지. 왜냐면 오래 하긴 했잖아요. 아, 데바데 친구들도 있어요. 좋겠다. 나는 친구 없는데. 120시간이요? 와, 데바데 한창 재밌을 때 아닙니까? 200시간까지가 데바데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. 200시간까지 진짜 꿀잼으로 했어요. 4000시간 정도면 내 이름 내 알 수도 있어요. 요즘 사람들이 날 모르거든요. 어허, 그 이상한 개소문입니다. 믿지 마세요. 친구 잘못 뒀네. 예. 친구 잘못 둔 듯. 이거는 아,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안 오는데? 자기 증명까지 끼고 있는데 굳이? 오네 씨발. 찔러. 봤다 이거. 봐도 좋아. 돌리니까. 잠시만 주자. 나이스. 노판적으로. 못 나가네. 호? <laughs> 잠시금 받고. 살인마가 잘하네. 밑에 두 개 까가지고 위에 까야 되는데. 아, 이거는 터졌다. 맵이 아저로구라. 얘는 주고 발전기 한 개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자살했네 씨발. 봤다. 눈도 좋아. 밑에서 끌면 안 되는데 위에서 끌어야 되는데. 밑에서 끌면 발전기를 못 잡아. 오케이, 못 봤다.
여기 있으면 여기 썩고 일로 가야 되네. 아, 위로 가야 되는데. 맞고 올라가야 돼 친구야. 저 만시간 아니라니깐요. 아, 이거 뭐 증명할 수도 없고. 꽃의 토템 되게 좋아요. 좋다니까. 아, 이건 조졌다. 여기 놓으면 안 되는데. 저렇게 좀 개소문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다니깐요. 다 개구랍니다. 아, 씨발 게임이 쉽지 않네. 야, 이거는 끝났다. 와, 톡으로 깜상? 야, 내가 모르는 오피셜 어질어질하네. 여기 올라가자. 이거 못 살려. 방금 3픽이 살린 거 아니면 각이 안 나와. 하이. 저거 키는 건 의미 없는데. 여기 있을 거 아니야. 일로 빼볼까? 야, 뭐 있던데? 오케이. <coughs> 아, 피했는데, 씨. 충전할 때 됐는데? 교환하자. 아, 씨발. 들었네. 아, 이거 위에 돌리는 거 의미 없는데. 끝났네. 이래 보면 참 개입이 좋아. 막 올라가네. 이거 의미 없는데. 인가 멀리 가, 멀리. 이거는 너 숨어서 있다가 내가 여기 지발 끌게. 그게 베스트다. 청트리 지바 이렇게 돼 있고. 아, 맵이 쉽지 않네. 빡큐, TL, 작집 없고. 와, 여기서 열로 못 나오겠는데. 저 관계 이거 뭔데? 디귿자? 3픽이 안 걸려야 돼요. 3픽이 안 걸리고 정확히 160초를 버텨야 되거든요. 160초가 아니지 200초? 안 올 것 같은데. 저 발전기 뭉친 거 알아가지고. 아, 세 개 뭉친 거 알아가지고 안 올 것 같아. 일단 돌립시다. 3픽이 그냥 안 걸리길 빌어야 돼요. 이럴 때는. 나이스.
창틀 방이 영 안 좋네. 아씨, 일로 오면 안 되는데. 아, 제발 우리 thinking 좀 하자. 아, 중간에 숨어가지고 반대로 가야 되는데 발전기 뭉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. <coughs> 들켰다. 아, 따라온다. 올라가니까 다시 내려가야 되거든요. 얘 운영 잘하네. 저쪽 발전기 뭉쳐가지고 안 주려고 따라온 거거든. 클로드 모리 지금 올라가서 돌리면 우리 같이. 아, 얘 여기서 계속 각 잡네. 잘하네. 이거 킬 거 아니야 제가. 그럼 근데 저기서 도는 거 의미가 없는데. 일단은 돌리자. 그러면 일단 돌릴게요. 내가 가서 어그로 끄는 거 의미가 없고 일단 돌립시다. 일단 돌리고, 일단 클로드 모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돌리고 있다. <laughs> 일단 뭐 돌려 그래. 몰라 씨발 돌려 돌려. 모르겠다 나도. 아, 이쯤 되면 일단 돌리고 보자. 근데 뭉치기에는 발전기가 조금 멀어. 가자. 너 숨어. 그렇지, 외곽으로 도는 거야. 좋아, nice. Oh shit, 뭐야 이거 어떻게. 야, 걔만 가냐? 아니, 오케이. 와, 얘 개빡빡하게 하네. 충전해야 되거든요. <coughs> 아, 맞았다. 얘 끝났다. 도끼 없을 것 같은데? 이제 없을 것 같은데? 없다. 무조건 없다. 이거 없는 거 있는 거 확인할 거면 일로 돌아보면 돼. 있으면 들 거란 말이야. 없지. 들어온다 이거. 이걸 안 도는데? 없으면 개꿀이지. 반대로 모르겠다. 나갑시다 일단. 클이 지금 잠입해야 돼. 클 잠입해. FBI. 야, 잠입 수사해야 돼 지금. Nice. 아, heal. 아, heal에 nice가 아닌데. 아, 야, 씨. <laughs> 얘 요대 낀 거 같은데? 6번 안 나왔나? counting을 못했네. 하, 쉽지 않네.
크리 지금 잠입해야 돼요. 아, 이노창. 아, 아리가 뭐냐, 고니치와. 나는 내 운빨이 믿는다. 가자. 럭키. 럭키 개구. Please give me. 뭐야 이 새끼. 아니 씨발. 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들키지만 마. 제발. 아이 쓰레기 게임. <coughs> 야, 너 뛰면 안 돼. 너 이제 걸리면 그냥 죽는 병이 걸릴 거. 아, 얘 올라가야 되는데. 내가 빨아야 되는데 안 빨린다. 여기 너무 위험해. 일단 들어오자. 와, 이거는 어떻게 하냐. 여기 있나? 하나 있네. 아씨, 어렵다 게임. 됐다. 여기서 끌자. 80초. 그래도 버텨야 돼. 못 나가. 이거는 그래도 버텨야 돼. 80초. 아씨, 못 나간다. 80초. 아씨. 지금 안 되냐? 지금 되잖아! 이제 골 받았다! 이제 골 받은 듯? 골 받았다! 나이스! 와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분노 빼야 되는데? 분노 빼야 돼. 아, 못 나간다. 나가줄래? 개구 보게.
막아줄래? 아, 미치겠네. 나갔는데 이거 씨 어떻게 하냐. 아, 개구 소리. 아, 들었는데! 씨발 들었는데! <laughs> 야, 작지에 아, 들었는데. 들었는데. 아, 네, 들었거든? 그래 늦었어. 꺾을 때 들어가지고. 아하. 아니, 야 씨발, 님들 이어폰 좋은 거 쓰자. 이어폰 씨발 10,000원짜리야. 그래, 이어폰 좋은 거 쓰지. 이어폰. 아니, 들었는데 지나가서 꺾는 순간에 들어가지고 봉선을 못 잡았어. 이어폰 좋은 거 쓰지. 아, 나씨. 이어폰 10,000원짜리야. 그래. 얘가 10만원짜리 껴봐봐. 나갔지. 하, 까비.